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이번에 삼성에서 갤럭시탭 a9 플러스를 출시했습니다. 정확한 갤럭시탭 a9 출시일은 십일월 이일이네요. 스마트폰도 태블릿도 실제로 그 성능을 다 사용 못하는 유저가 많다 보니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도 FE 시리즈나 A 시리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삼성 가성비 태블릿으로 갤럭시탭 에스 a9 플러스 출시일은 기다렸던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갤럭시탭 a9 플러스 스펙을 살펴보고 전작인 삼성 갤탭 에이팔과의 차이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갤럭시탭 a9 울트라와 갤럭시탭 a9 펜의 사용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기본 스펙을 갤럭시탭 에스구와 비교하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가격 차이를 떠나서 에스구와 비교하면 절반도 안되는 갤럭시탭 a9 가격임에도 이 종류의 성능이라는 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갤럭시탭 a9 플러스 색상은 고급스러운 그라파이트 색상의 메탈 바디입니다. 두께는 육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 여기에 십일 인치로 전작인 에이팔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참고로 갤탭 에이팔은 십 점 오 인치입니다. 저장공간 육십사 기가이지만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를 사용하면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전작에서는 엘티이로 데이터 사용했다면 이번 갤럭시탭 a9 플러스에서는 파이브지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태블릿의 장점인 화면 분할이 있는데요. 갤럭시탭 에이팔은 이 분할이지만 갤탭 a9 플러스는 삼 분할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태블릿 핵심인 씨피유도 같은 octa-core인데 에이팔은 이 기가 플러스 일 점 팔 기가헤르츠라면 갤탭 a9 플러스는 이 점 이 기가, 일 점 팔 기가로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 더 자연스러운 화면 넘김을 위한 주사율이 있는데요. 에이팔은 육십 헤르츠이지만 갤럭시탭 a9 플러스는 구십 헤르츠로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줍니다. 고속 충전 또한 에이팔은 미지원이지만 갤탭 a9 플러스는 최대 십오 와트 사용이 가능하네요. 마지막 삼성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이 확장성인 덱스 모드입니다. 에이팔은 불가하지만 갤탭 a9 플러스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게 또한 갤럭시탭 a9 출시일에서 확인한 스펙에서는 에이팔은 오백팔 그램이지만 에이구는 사백팔십 그램으로 이십팔 그램 더 가벼워졌습니다. 여기 갤럭시탭 a9 가격은 삼십사만 팔십 원 시작이고 에이팔은 이십구만 원 정도입니다. 스펙과 갤럭시탭 a9 가격을 비교해보면 보통 이, 삼 년 이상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스펙이다 보니 갤럭시탭 a9 플러스로의 초이스는 결정적일 것 같습니다. 또한 알아보시는 것이 갤럭시탭 a9 펜인데요. 아쉽게도 S펜의 경우 미호환 제품으로 미포함되어 있습니다. 갤럭시탭 a9 펜을 쓰려면 정전시 터치펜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탭 a9 울트라 기다렸던 분들은 아직은 울트라는 출시 계획이 없습니다. 제품군에서 갤탭 에스구 울트라의 독보적인 아성을 위해서라도 아무래도 갤럭시탭 a9 울트라 출시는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와이파이 버전과 와이파이 플러스 cellular 버전이 있는데 요즘은 스마트폰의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으로 몇천 원이면 끊김없고 편한 태블릿을 쓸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cellular 버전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갤럭시탭 a9 출시일과 함께 전작인 갤탭 에이팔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삼성 가성비 태블릿답게 갤럭시탭 a9 가격 또한 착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빨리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갤럭시탭 a9 플러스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